A를 곱했다. 일단 우리가 소인수분해 다 해봐야 돼. 자, 누구? 삼십오를 소인수분해 해봐.
오 곱하기
오 곱하기 칠.
칠.
자, 두 번째 이천백은 이십일 곱하기 백이야, 그죠?
네.
예.
이십일이 삼십칠이야, 삼십칠.
삼 곱하기 칠.
여기는 백이고. 자, 유한소수가 된다. 누구를 없애야 돼?
삼이랑 칠.
그지? 여기가 지금 오 곱하기 칠이고, 여기가 삼 곱하기 칠, 그리고 백이야.
아, 아, 그냥 상관없으면 되는구나.
그리고 A야.
예.
칠은 없어졌어. 자, 정리했더니 삼 곱하기 백, 그리고 오 곱하기 A야. 그죠?
네.
그래서 얘가 유한소수가 되려면 A가, A가, 얘가 무엇의 배수가 되면 된다.
삼.
그렇지, 삼의 배수.
아,
십이네.
가장 작은 두 자리야, 그죠?
예.
삼의 배수면서 두 자리인 수 누구야?
십이.
십이? 제일 작은 놈?
네.
그러네. 어, 안 어렵네.